팔억짜리 아파트가 지금 십칠억, 십팔억입니다. 주식과 비교했을 때 삼십오 년 이상을 앞선다. 좋은 아파트에 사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아파트에 사는 사람의 격차가 계속 벌어지기 때문에 서울 밖을 나가면 다시 못 들어온다라는 말이 생기는 겁니다. 그럼 우리 세 가지를 같이 비교를 해, 해볼게요. 부동산의 특징에 대해서 현금, 주식, 아파트 이렇게 비교를 해볼게요. 원래 여긴 채권이 들어가야 되는데 채권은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서 딱 두 가지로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브이오라는 워렌 버핏이 강추하는 주식이 있어요. 여러분들 종목 투자를 못하시면 그냥 이것만 하셔도 돼요. 브이오. 웬만한 펀드 매니저의 수익률을 훨씬 뛰어넘는 이티에프. 이 시장 평균을 대부분 달성하지 못해요. 그래서 자신이 없으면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일억을 투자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주식에 투자했을 때는 연 천사백만 원. 그리고 아파트를 볼게요. 아파트는 제가 수도권 A 아파트라고 봤는데, 자, 우리가 아무 아파트를 투자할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이 현재도 웬만하면 살 수 있는, 일반적으로 뭐 신혼부부 두 명이면 충분히 살 수 있는 아파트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가격? 지금 얼마예요? 가격이? 팔억 육천. 여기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현금이 필요하니까 그러면 한 넉넉 잡아서 삼억, 부대 비용까지 포함해서 넉넉 잡아서 현금 삼억이면 살 수 있는 아파트. 이 아파트가 과거 십 년 전에 삼억 사천이었어요. 이 아파트는 서울 평균보다 훨씬 못, 못 미친 아파트예요. 어, 전형적인 수도권 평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특별한 재건축 이슈도 없고 그냥 평범한 아파트입니다. 단 저는 여러분한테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를 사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세대수 많고 어, 그냥 평범한 수도권의 어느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아파트뿐만 아니라 다른 아파트 어떤 걸 하셔더라도 동일 조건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오릅니다. 이건 일단 누구나 살 수 있는, 신혼부부 두 명이면 누구나 살 수 있는 아파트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아파트가 십 퍼센트 올랐다. 십 퍼센트씩. 그러면 일억을 투자했을 때 얘의 수익률이 어떻게 되나 계산을 해볼게요. 자, 칠십 퍼센트 대출을 받는 게 부동산의 장점입니다. 대출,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주택담보대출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우리 주식 가지고 대출을 받으려면 신용대출 최대 받아야 일 년치 받을 수 있잖아요. 주식도 이렇게 대출을 받아서 할 수는 없어요. 아니면 레버리지 상품을 이용을 하던가 그런 것들이 있죠. 근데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주택담보대출이라는 내 소득보다 훨씬 더 뛰어넘는 이 주택을 담보로 한 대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일억이 있어도 삼억 사천짜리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십 퍼센트가 오르는 거거든요. 그럼 삼천사백만 원입니다. 이거를 계산을 해볼게요. 주식과 아파트의 누적 수익 금액을 비교해 볼게요. 일 년 차에 거의 세 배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그러다가 언제까지 이 격차가 십이 년이 지나도 이 격차가 반으로도 줄어들지 제대로 결정한다면. 이해되셨나요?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여기에서 좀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주택담보대출 이자를 제가 계산을 안 했어요. 이자를 원래 따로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근데 내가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게 아니라면 내가 거주하는 거주 비용은 무조건 든단 말이에요. 세대 분리를 할 때. 그래서 이것 또한 고려를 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필요한 사람은 당장 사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필요하면 필요한 분들은 어차피 거주 비용이라는 게 들기 때문에 이 그래프 그대로 숫자들이 나옵니다. 근데 필요하지 않은 경우, 투자로만 접근하는 경우에는 여기에 이자율까지 포함을 해서 빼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경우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필요한 사람은 당장 사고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이, 삼 년 정도 시기를 보고 좀 좋은 시기에 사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 이유 때문입니다. 어쨌든 내가 세대 분리를 하려면 거주 비용은 무조건 들어간다. 그 거주 비용에 상응하는 만큼의 아파트 이자를 내시면 돼요. 무리할 필요도 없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또 기법이 더 들어가요. 보통 삼십육 년을 계속 사나요? 한번 아파트를 사면은? 일반적으로 계속 살지 않아요. 우리나라의 평균 아파트 보유 기간이 몇 년인지 아시나요? 칠 년이에요. 칠 년. 즉 칠 년마다 한 번씩은 갈아타기를 해줄 수 있는 시기가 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갈아탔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유튜브 영상에 공유를 드린 건데 한번 업데이트를 한 거예요. 자, 만약에 오 년 후에, 우리는 부동산 투자자니까 아마 칠 년까지는 가기가 어려울 것 같고 사이클이 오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니까 오 년 후에 갈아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equity 일억으로 론 이 점 사억을 받아서 삼 점 사억짜리 아파트를 샀어요. 그리고 오 년 후에 equity가 얼마가 됐어요? 오 년 후에 보면은 삼 점 이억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살던 아파트는 오 점 육억이 돼요. 그쵸? 그러면 십이억 미만은 비과세니까 이 양도 차익을 그대로 내 equity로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시 내 equity가 됩니다. 근데 제가 매수 비용을 또 제외를 해줬어요. 디테일하게. 그래서 삼억이 있다고 쳐볼게요. 자, 삼억에서 또 론을 칠십 퍼센트를, 지금은 육억이에요, 여러분. 지금 육억이지만 이거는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에요. 뭐 육억이라고 쳐도 구억짜리 아파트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삼억에 칠억짜리 더하면 이제 십억짜리 아파트로 또 갈아타면 또 거기에서 격차가 한 번 더 생기는 거예요, 주식과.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한 번 서울에서 나가면 못 들어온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자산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격차가 계속 벌어지고 좋은 아파트에 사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아파트에 사는 사람의 격차가 계속 벌어지기 때문에 서울 밖을 나가면 다시 못 들어온다라는 말이 생기는 겁니다. 이게 자산의 양극화 현상이 생기는 대표적인 이유예요. 자, 그러면 아까는 우리가 어디 사, 샀었어요? 여기, 여기 삼억 사천짜리 샀었잖아요. 분당 야탑동에 있는 매화마을을 샀습니다. 자, 한번 갈아타기 하면 어디로 갈아탈 수 있냐? 지금 삼이 그린 이 차 아파트. 지금 이천이십 년, 저희가 십오 년에 삼억 삼천이었으니까 이천이십 년에 구억 오천이었던 이 아파트로 이제 갈아타기를 한 거예요. 지금 이 아파트 얼마인지 아세요? 십칠억, 십팔억입니다. 팔억짜리 아파트가 지금 십칠억, 십팔억이 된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래서 갈아타기를 하고 계속적으로 부동산 시장을 <laughs> 보셔야 되는 이유인 거예요. 근데 레버리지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있어요. 이게 가격이 떨어지면 내 원금까지 더 깎여요. 그래서 아까 거주 비용이 이자 비용으로 계속 나간다고 했잖아요. 우리나라도 보합세가 십 년 동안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언제였냐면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육 년, 십 년 동안 횡보했잖아요. 자, 여러분이 이천육 년에 이제 영끌에서 아파트를 샀다고 해볼게요. 내 소득 사십 퍼센트씩 매달 이자 비용으로 나가요. 나는 혼자예요. 투자 목적으로 했어요. 내 소득이 사십 퍼센트씩 나가는데 이게 십 년 동안 지속돼요. 팔까요? 안 팔까요? 팔죠. 이거 버틸 수 있는 사람 없어요. 그래서 신중하게 투자로 하시는 분들 정말 신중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러면 내 원금보다 더 깎이고 기회비용도 있잖아요. 그 사십 퍼센트씩 주식에 넣었어. 이티에프에 넣었어요. 연 십사 퍼센트씩 하는 거. 음. 그럼 그런 기회비용을 감당할 수가 없겠죠. 근데 이 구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두 배 이상 올라요. 최소. 최소 두 배 이상. 어떤 아파트를 사도. 그러니까 이 버티는 구간도 반드시 버틸 수 있으려면 내가 필요해서 사야 돼요. 어찌됐든 내가 전세든 뭐든 이 정도 거주 비용이 나갈 거니까 그 비용을 내가 매매의 이자 비용으로 지불한다. 이 개념이 있으셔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초장기적으로 봤을 때 반드시 우상향한다. 정말 막 삼십 년 주기로 봤을 때는 오르는 게 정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맞아요. 사는 게 맞는데 내가 장기간 버틸 수 있는 한도까지 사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리해 볼게요. 자, 왜 부동산을 해야 되냐? 주식과 비교했을 때 주택담보대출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레버리지를 극대화할 수 있다. 어, 최근 십 년간 연평균이에요. 삼십오 년 이상을 앞선다. 주식과 부동산 투자했을 때. 두 번째로는 갈아타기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 양도 차익을 equity로 삼아서 내 소득도 같이 늘리면서 론을 받으면 계속 갈아타기를 하면서 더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다. 하지만 장기간의 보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투자로만 접근한다면 오히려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어서 오르지 않는 기간에 여러분들이 팔 수 있다. 하지만 초장기적으로 접근했을 때는 반드시 우상하기 때문에 보합을 반드시 버텨야 된다. 그 경매라는 단어 자체가 뭔가 기회가 있을 것 같고 내가 공부하면은 뭔가 달성할 수 있는 블루오션일 것 같고 그러지만 사실은 없습니다. 실제로 입찰하게 됐을 땐 경쟁이 붙잖아요. 아파트 내부를 들어가 볼 수 없는 게 굉장히 큰 리스크인데 고작 일, 이천만 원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인풋보다 아웃풋이 현저하게 적어요.